예수님, 성모님, 반갑습니다. 제가 13일부터 지금까지 계속 혈압이 오르고 그 고통이 지속적으로 계속돼가지고 여러분 모두의 치유를 위해서 병원이시니까 여러분 오늘 치유 많이 받으십시오. 제가 뇌동맥류도 있고 심장 시술도 해서 혈압이 오르면 큰일 난다고 사망에 이를 수 있다고 그래가지고 아직병원을 갔어요. 고통으로 무슨 병원 안 가려고 계속 보온했는데 심장이 그러니까 이상하게 들어오면 안 된다는 생각이 들어서 병원을 갔는데 응급실 보내더라고요. 제가 이제까지 오랫동안 병원 다녀왔어도 그런 건 처음 봤어요. 주사를 놓다가 못 하면 더 잘난 사람이 와서 놓고 그러는데 양손 양발에 간호사에 다 붙어갖고 주사 이러는 거예요. 로션자매님 따라갔는데 제가 피를 엄청 흘렸다고 그래요. 걸리고 제가 아침에 혈압약을 먹고 병원에 갔는데 혈압을 재봤더니 200 이상 나온 거예요. 근데 이쪽은 160 나온 거예요. 그랬더니 의사가 당장에 CT 찍는다고 그러더니 피검사 한다고 하더라고요. 가지고 피검사 한다고 얼마나 그렇게 누워있었어요. 그랬는데 피검사 나와가지고 CT 검사를 한다고 그래요. CT 찍고 몇 번을 옮겨야 되는데 사람을 같이 뛰면서 옮기잖아요. 그죠? 근데 한 손을 찍으러 가고 그리고 CT 찍으러 가고도 그래서 한 손으로 쭉 넣더라고요. 그러더니 저하고 CT 찍으러 들어가라고 해서 제가 들어갔어요. 제가 심장이 안 좋으니까 여기다 유신의 걸름망을 이렇게 해서 단추가 많이 있어요. 그래서 아, 여기 단추가 많이 있는데 괜찮아요. 그랬더니 괜찮대요. 근데 CT 찍더니 아, 가슴에 뭐가 그렇게 많이 있어요? 그러더니 또 나오라는 거예요. 제가 못 움직이니까 <laughs> 보호자를 불러야 되는데 또 쭉 나오더라고요. 이걸 화내면 안 돼요. 아, 왜 저럴까? 그러면 안 돼요. 그게 하나님 사랑이에요, 여러분. 하나님 사랑을 받으니까 마귀는 그리고 화가 나서 질질 끌고 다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어떤 일이 있을 때 기분 나빠하지 마세요. 근데 옷을 벗으라는데요. 근데 제가 힘도 없으니까 옷을 혼자 못 벗잖아요. 근데 해놓고 혼자 옷을 벗으래요. 근데 혼자 벗으려면 이게 벗어져요. 어떻게 몸부림하고 못 벗고 있으니까 그냥 목에다 걸치래요. 가지고 목에다 걸치고 CT를 찍었어요. 아, 하나님이 무척 사랑하시는구나.
이제 CT 찍을 일도 아닌데 그렇게 CT를 찍었어요. CT를 찍어 가기 전에 제가 힘도 없이 심장이 계속해서 1분 간격으로 또 2분 간격으로 또 5분 간격으로 아파가지고 응급실에 있는데요. 제가 심장이 아프다고 심전도도 안 해요. 몇 세 사람 따라가는 교대에서 들었어요. 교대부 회장 들어서 심전도 있다고 얼른 가서 말하라고 그랬어요. 그때서 심전도를 가져와서 하더라고요. 근데 혈압이 얼마 나오냐고도 가르쳐주지도 않고 그렇게 마귀는 이렇게 괴롭히고 저렇게 괴롭히고 하는 거예요. 이제 고통 많이 받으실 때 아, 하나님께서 이렇게 나를 많이 사랑하시는구나 생각하시면 돼요. CT 찍고 나서 또 한 손으로 끌어다가 놓고 그래서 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저를 사랑하십니까? 그러면서 제가 왔는데요. 오늘까지 그렇게 계속 매일 고통받지만 제가 계속해서 영광의 아버지님 감사합니다. 영광의 아버지님 영적으로 충성을 다하겠습니다. 더욱 사랑의 힘을 발휘 영적으로 충성을 다하겠습니다. 제 방 영광의 아버지님께 인사했어요. 어제 내일 첫 토요일인데 이렇게 아파갖고 어떡하지? 순간 그렇게 실망감이 들라고 그랬어요. 근데 제가 2014년 4월 18일 날 천국에 갔을 때 하나님께서 이 세상으로 내려가라 하셨어요. 그래서 제가 정말 부족하니까 안 내려가겠다고 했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네가 숨만 쉬고 있어도 5대 영성 실체로 많은 영혼들이 구원받을 수 있는데 그 생각이 나니까 아 그렇지, 내가 내일 가서 말 한마디를 못 전하더라도 숨만 쉬고 있어도 우리 순례자들 영혼 육신이 치유된다면 그것으로 만족하자. 그렇게 생각하니까 그때부터 이제 힘이 났어요. 근데 제가 지금 나오는데 막 달달달달 떨리고 그래 이렇게 달달 떨리면서 나가는 거 그 자체도 우리 순례자들 치유받게 해주시오. 하고 나왔습니다. 2014년 4월 18일 날 제가 천국에 갔을 때 하나님께 저를 지도해 줄 신부님이 계십니까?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성자보다 더한 사람이 어디 있겠느냐. 이제까지 성자가 그렇게 너를 인도했다고 네가 암이 걸려서 임종을 준비할 때까지도 모든 것을 성자가 인도했다. 그래서 성자보다 더한 사람은 없다고 그러셨어요. 이제까지 예수님께서 그렇게 저를 인도해 주셨다고 하시면서 하나님께서 다시 세상에 내려와라고 하셔가지고 제가 다시 세상에 내려왔습니다. 지금은 제가 그래요. 나만 생각한다면 빨리 하나님 곁에 가고 싶다. 그러나 예수님과 성부께서 하시는 일에 내가 이 세상에 살아있으면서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어드려야지 지금 가면 안 된다. 그리고 제가 여러분과 함께 하려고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제가 머리가 너무 아프니까 오늘은 뭘 준비라도 해보려고 마약성 진통제 2개 한꺼번에 먹었는데 전혀 안 들어요. 그래서 고통 안 주시면 일을 할 수 있어서 감사하고, 고통을 주시면 여러분에게 치유의 은총이 흘러 들어갈 수 있다는 희망 때문에 감사하고, 그래서 고통도 희망 있는 고통이라고 제가 그랬죠. 그래서 고통을 받아도 감사, 고통을 안 받으면 일할 수 있어서 감사, 모든 것이 감사합니다. 여러분, 이제까지 살아오면서 잘못했던 것들 많을 것입니다. 근데 그 잘못을 내가 얼마만큼 느끼냐가 중요합니다. 분하고 산 사람들이 분한 줄 몰라요. 그리고 판단을 많이 한 사람들이 판단한 줄 몰라요. 그리고 내 안에 들보는 볼지 모르면서 남의 눈에 든 티만 꺼내주려고 한 사람들이 세상에는 많습니다. 여기는 안 계시겠지만, 그러나 혹시라도 내가 그런 적은 없는가 한번 생각해 봐야 됩니다. 모든 것을 내 탓으로 받아들이고 5대 영성을 우리가 실천하지 않는다면 천국 가기가 힘듭니다. 우리 남은 한 생 얼마나 남아있을지 몰라요. 한번 세상을 돌아보세요. 여기저기서 지금 얼마나 많은 이변들이 일어나고 있습니까? 한국에는 별로 그런 일이 없죠. 한국은 예수님과 성모님께서 지켜주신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에게 언제 어느 때 어떤 일이 닥칠지 몰라요. 지금 많은 사람들이 죽어가고 있는데 내가 이번에 무슨 일이 있어 죽어 생각한 사람 별로 없다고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나를 언제 데려가실지 모르니까 우리는 잘 준비를 해야 돼요. 준비를 잘 하려면 어떻게 하면 됩니까? 5대 영성 실천입니다. 근데 5대 영성 실천 말이 쉽지 잘 안 되는 경우가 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살려고 노력하지 않기 때문에 내 안에 들보를 보지 못하고 다른 사람 눈에 티만 보는 거예요. 내 안에 들보를 봐야 됩니다. 내가 무엇이 잘못돼서 다른 사람을 용서하지 못하는가, 그리고 맨날 상처받는가, 자신을 뒤돌아볼 줄 알아야 됩니다. 근데 자신을 돌아보지 않고 계속 남의 눈에 든 티만 꺼내주려고 하다 보니까 이 사람 흉보고 저 사람 흉보고, 그러면 나만 죄 짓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까지 죄짓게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정말 입을 잘 다스려요. 설참심도를 항상 해야 됩니다. 그러면 무심코 하는 한마디의 말이 상대방을 실제로 죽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무심코 하는 한마디의 말이 어디에 꼬리를 낼지 몰라요. 그래서 우리는 항상 설참심도를 항상 해야 돼요. 지금 묵주기도 성월이죠. 우리가 다른 때도 묵주기도를 잘해야 되지만 묵주기도 성월 더 잘해야 되겠죠. 저는 그렇습니다. 잠을 못 잘 때는 묵주기도를 해서 좋고, 잠을 자면 잠을 자서 좋습니다.
잠이 들 동안까지는 묵주를 들고 기도해 보십시오. 이거 맞들이면 정말 너무 좋습니다. 저는 묵주를 양쪽에 두 개를 차고 자요. 옛날 잠들어도 묵주를 안 놓쳤는데 요즘에 한 번씩 놓칠 때가 있어요. 놓치면 이제 잠자리를 찾다 보면 안 찾아지잖아요. 그러니까 얼른 이쪽 묵주 빼서 묵주기도 합니다. 저는 예비자 때 예수 성심에 미친 여자라고 그랬잖아요. 예비자 때부터 예수 성심이 이렇게 쫙 벌어지면서 핏덩어리가 나오고 또 피가 터져 나오고 또 예수 성심에서 나오는 자비를 많이 받기 때문에 예수 성심에 미쳐있다고 사람들이 그랬어요. 그 정도로 저는 예수님 사랑에 아주 빠져 있었습니다. 그런데 성모님을 전혀 몰랐어요. 제가 누구한테 선물을 해도 항상 예수님 상을 사드렸어요. 그 정도로 저는 성모님을 몰랐어요. 근데 저는 예비자 때부터 한 번도 손에서 묵주를 놓은 적이 없어요. 잠잘 때도 묵주를 손에서 놓은 적이 없어요. 잠잘 때 딱 멈춰갖고 묵주를 잡고 있으니까 어느 만큼 묵주기도 하고 잠잔 줄 알아요. 그랬는데 어느 날 광주에서 성령 봉사자들 성시간을 했는데 성시간이 끝나고 장대리사 자매님이 초창기부터 봉사자거든요. 저한테 율리아 율리아, 난 이제까지 환시를 보거나 현실을 본 적이 없는데 오늘 내가 그런 것 같다 그러면서 성모님 앞에 제가 꽃가루를 뿌리고 다니더래요. 그러면서 저한테 이제 본명도 마리아 율리아라고 해야 될 것 같다고, 그러면 성모님을 수호성인으로 모셔야 될 것 같다고 그랬어요. 그런데 성모님을 그때까지도 잘 몰랐어요. 아, 내가 성모님을 잘 몰랐지만 내가 묵주기도를 그렇게 열심히 바치니까 그것이 바로 성모님 앞에 꽃가루를 뿌리고 다니는 거였구나, 그렇게 생각했어요. 여러분 어때요? 우리 모두 함께 성모님 앞에 꽃가루를 뿌리고 다니면 어떻겠어요? 우리 그렇게 함께 합시다. 율리아뿐만이 아니라 여러분도 다 그렇게 하실 수 있습니다. 할 수 있다. 아멘. 이 세상에 벌을 낼 수밖에 없는데 나주에서 기도하는 작은 영혼 여러분들을 보고 벌을 내리지 않으신다는 것을 믿으시고 여러분 우리 함께 힘을 내서 기도합시다. 우리 남은 한 생이 얼마나 남았을지 모르지만 언제 주님께서 데려가실지라도 너 이제 오너라 하면 내 하나님, 내 예수님, 내 엄마 하고 바로 갈 수 있는 그런 우리가 되도록 합시다. 그럼 우리가 완전히 깨어있어야 되겠죠? 깨어있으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5대 영성을 실천해야 되겠죠? 야, 우리 5대 영성을 통해서 함께 바로 천국으로 가도록 합시다. 이 세상에 있을 때 우리가 5대 영성을 실천한다면 어떤 사람도 미워하지 않고 주님과 성모님 뜻을 그대로 받들어서 우리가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러면 마지막 날 주님과 성모님께서 반드시 우리를 천국으로 이끌어 주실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남은 한 생에 정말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을지라도 우리가 그것을 5대 영성으로 아름답게 봉헌합시다. 저 사람이 와서 나를 때렸어요. 그러더라도 미안해. 내가 이 자리에 있었기 때문에 와서 나를 때렸구나. 이 자리에 없었으면 나를 안 때릴 건데. 이렇게 하면 미워할 필요가 없어요. 그렇죠? 근데 그것이 잘 안 되는 것이 우리 인간입니다. 그러나 그렇게 할 수 있도록 우리가 노력한다면 할 수 있습니다. 우리 노력합시다. 마귀는 우리를 분열시키기 위해서 여러 가지 방법을 써요. 그리고 마귀는 완전히 자기를 승리한 것처럼 보이도록 합니다. 그런데 예수님과 성모님께서 어떻게 하셔요? 마귀가 파괴한 것을 예수님께서는 다시 건설하시죠. 그러죠? 바로 오늘 그걸 믿으면 돼요. 저는 어렸을 때 계속해서 일기를 썼어요. 했는데 1991년도에 일기를 쓰고 있었는데 갑자기 제가 잠이 왔어요. 그때 잠을 별로 많이 안 잤는데 잠이 와서 일기를 쓰다가 다 작성 못하고 잠을 자고 내일 아침에 써야 되겠다. 그리고 잠을 자고 아침에 쓰려고 보니까 그대로 일기장이 사라졌어요. 제가 이제 성모님 일을 하니까 저를 공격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었어요. 안방에 있을 때도 밖에서 막 내다보면서 하는 걸 제가 봤거든요. 그래서 다락방으로 옮겼어요. 그리고 다락방에 올라가는데 세 군데 문을 잠그고 갔어요. 그래서 아무도 제 방에 못 들어와요. 그죠? 다락방 창문 있잖아요. 그런데 거기를 어떤 누가 들어버렸어요. 그래서 이제 거기도 못 들어오게 철장질을 한 거예요. 아무도 들어올 수가 없는데 일기장이 없어져 버린 거예요. 아무리 찾아도 없어요. 여러분들 혹시 뭐 잊어버리고 너무 의심하지 마셔요. 마귀가 그럴 수 있으니까. 항상 우리는 마음의 평안을 잃지 않아야 돼요. 마음의 평안을 잃으면 마귀한테 지는 거예요. 일기장을 한번 잊어버리니까 6개월을 못 써버렸어요. 그랬는데 파 신부님께서 일기를 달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신부님 일기를 잃어버렸어요. 그러니까 바로 쓰래요. 그래서 아니 신부님 기억이 잘 안 나요. 그랬더니 그러면 녹음을 하래요. 녹음을 더 못하죠. 쓰는 것도 못 쓰는데 어떻게 녹음을 해요. 그래서 녹음 못하겠다고 했더니 신부님께서 막 화를 내셨어요. 저는 가방 하나 사도 비싼 건 안 사요. 그래서 여행용 가방도 가죽으로 된 가방이 아니에요. 거기다 이제 무릎에도 가면 기적수 넣고 다녔어요. 그리고 저는 예수님을 모시고 다니는 마음으로 항상 갖고 다니는 성경책을 아주 깨끗한 천으로 싸서 여행용 가방에 넣고 다녔어요. 방에 딱 가면은 제일 먼저 성경책을 예수님으로 생각하고 예수님 고생하셨어요. 예수님 이제 쉬셔요. 그러면서 벽에다 올라가요. 그런데 82년도부터 쓴 여행 가방이었어요. 그러니까 비행기 타고 다닐 때 막 던지고 하니까 이제 아주 오래됐어요. 가죽이 아니니까 막 찢어졌어요. 그래가지고 버리려고 했는데 뭐가 있어요. 그래서 열어보니까 그 속에 일기장이 들어있는 거예요.
6개월 지나서 찾아온 거예요. 사람이 와서 거기다 넣어놓은 거 아니라고요. 그날 밤에 아무도 들어올 수 없었어요. 창문에는 철장들이 있고 세 군데 다 문을 잠갔어요. 그랬는데 그 여행인가가 속에서 나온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 마귀는 서로가 서로를 신뢰하지 못하게 만들어요. 그러나 우리가 완전히 깨어있다면 우리는 마귀에게 승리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살아가는데 여러 가지 일들이 있을 수 있어요. 여러 가지 고통도 있을 수 있고 또 좋은 일도 있을 수 있고 여러 가지 일이 있죠. 근데 이 모든 것을 우리가 아름답게 봉헌하고 5대 영성을 실천한다면 무엇이든지 기쁘게 봉헌할 수가 있습니다. 아까 이제 신앙 체험 드렸는데 모두 다 잘하셨어요. 우리가 정말 상상할 수도 없는 그런 일들이 많잖아요. 청소교도소에 있는 사람인데 나주 성모님 메시지 받아가지고 성모님 눈물을 손으로 찍어다가 포기하게 계속 한 거예요. 근데 그게 없어진 거예요. 그분이 무기징역인데 나왔어요. 무기징역으로 나올 수 없는 그런 사람도 그 믿음을 가지고 아, 성모님 눈물로 나를 치유해 주겠다 믿으니까 치유해 주는 거예요. 그 믿음이 얼마나 중요합니까? 그런 믿음으로 치유가 되고 그분이 이제 무기징역인데 교도소에서 나왔습니다. 어떤 분은 아주 성모님 묵주 들고 기도하고 암이 치유되신 분도 있고 또 기적수로 치유되신 분도 있습니다. 거룩한 아주 성지에서 여러분이 마음의 문을 활짝 열고 달아들기만 한다면 여러분에게 예수님과 성모님께서 구원하신 축복을 몽땅 내려주실 것입니다. 자, 큰 그릇을 준비하십시오. 이번에 그렇게 큰 고통을 겪으면서 계속 고통이 지속될 수도 있겠지만 내일은 또 그냥 일어날 수 있어요. 일어날 수 있을 수 있고 또 더 고통을 받을 수 있지만 더 고통을 받는다면 10월 19일을 향해서 제가 그때 오신 모든 분들을 위해서 또 봉헌할 것이고 또 치유해 주시면 제가 해야 될 일을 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 모든 걸 주셔도 감사, 안 주셔도 감사하자고요. 여러분도 여기 성모님 동산에 오시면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입김을 불어주시고 예수님께서 강복해 주시고 성모님께서 축복해 주십니다. 그리고 모든 천사들, 성인 성녀들 함께 계십니다. 자, 여러분 교지간도 아니고 여러분 곁에 여러분과 함께 계신다는 것을 믿으십시오. 그래서 여러분 청하십시오. 그럼 내가 얼마만큼 5대 영성으로 잘 봉헌하고 주님께 나아가느냐가 중요합니다. 사람들이 받은 은총이 많은데 그 은총을 얼마나 잘 관리하냐가 또 중요합니다. 성경 말씀에 되잖아요. 마귀를 쫓아냈는데 그 마귀가 나가서 돌아다니다 보니까 어디 들어갈 데가 없어. 다시 그 집에 들어가려고 보니까 깨끗이 청소되어 있는 거예요. 기억나시죠? 그러면 혼자 못 들어가니까 더 센 마귀를 데리고 들어간다고요. 그러지 않도록 우리는 치유받거나 은총받으면 정말 잘 관리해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5대 영성으로 무장하고 실천을 해야 돼요. 또 아침에 일어나서부터 잠이 드는 그 순간까지 생활기도를 잊지 말고 숫자 하나도 잊지 말고 우리가 생활기도를 언제나 봉헌합시다. 우리가 진심으로 바치는 생활기도가 무슨 기도예요? 그 지고지순한 기도 우리가 절대 잊으면 안 됩니다. 사소한 것 같지만 생활기도가 계속 이어진다면 예수님의 위대하심과 우리의 보잘것없음 가운데 놓인 심연을 또 채우고 채우는 주한 기도가 됩니다. 그래서 5대 영성을 실천해서 마지막 날 천국에서 우리 함께 영원한 행복을 누리도록 합시다. 여러분 오늘 많이 치유되실 것입니다. 마음 전에는 추워서 옷을 입었는데 나와가지고 막 더웠습니다. 여러분에게 그 성령의 열기가 막 쏟아지길 바랍니다. 예수님과 성모님께서는 너무너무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흑암 무단 죄인도 사랑하신 주님께서 그리고 성모님께서 이렇게 주님과 성모님을 찾아와서 함께 기도하는 여러분이 얼마나 예쁘시겠습니까? 흑무단 죄인도 사랑하신 주님께서 이렇게 함께 기도하시는 여러분을 얼마나 더 많이 사랑하시겠어요? 무엇을 못 내어주실 것이 있겠습니까? 모든 것을 청하십시오. 그리고 받으십시오. 그리고 받으신 것을 마귀로부터 뺏기지 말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모두 매일 매 순간 회개하고 용서하고 보속하고 봉헌된 삶을 삶으로써 우리 모두가 주님 성모님 품 안에서 영원한 행복을 누리도록 합시다. 사랑 사랑 아침에도 사랑 한낮에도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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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녁에도 사랑 감사 감사 아침에도 감사 한낮에도 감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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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녁에도 감사. 희생합시다. 희생 희생 아침에도 희생 한낮에도 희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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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녁에도 희생. 기뻐합시다. 기쁨 기쁨 아침에도 기쁨 한낮에도 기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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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녁에도 기쁨. 봉헌합시다. 봉헌 봉헌 아침에도 봉헌 한낮에도 봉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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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녁에도 봉헌. 아멘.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무지무지 사랑합니다.